여우와 덤불. 여우 한 마리가 닭장을 발견했습니다. 마침 닭장은 텅 비었고 닭들만 있었지요. 사실 확실한 건 모르겠지만 아무튼 주인이 없는 상태에서 여우는 배고픈 틈에 닭 한 마리를 잡기로 했습니다. 잡아요, 이놈! 여우는 닭을 맛있게 먹고 도망가려 하는데 갑자기 발이 걸렸습니다. 바로 열매 덤불에 걸린 거였죠. 여우는 화를 내며 가시덤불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. 이 나쁜 덤불아, 너 도와주기는커녕 날 찔러서 피가 나오게 해? 그러자 지나가던 쥐가 말했습니다. 야, 그보다 너 쟤한테 매달리려는 너가 잘못 아니야? 난 원래 아는데 저놈이 원래 그 가시가 좀 있어서 다음은 원래 찌르려 하는 편이라고.